거대 보스 대왕 말벌이나 어둑신이 잡아서 나오는 청옥상자. 주막 임무를 통해서도 나오긴 합니다. 청옥상자 100개 몰아서 개봉해 보겠습니다. 뭐 도핑템들이랑 여러가지 다양하게 나오는데 아무래도 요즘은 두이 반지 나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전설장수 전용 반지의 재료죠. 그리고 미트라 세트도 나옵니다. 청옥상자 100개 개봉 스타트! 와, 첫 번째로 중문구! 첫 번째로 중문구? 야, 물론 귀묘가 나올 수도 있죠. 형복가! 식량 3개. 오동, 일취, 일취, 자아도취, 자아도취, 축지, 오동, 축지, 다다, 자아도취, 승전주화 25개, 일사, 오동, 고신정, 일취, 다다, 일사, 다다, 소탕령, 분정, 승전기염주화, 식량 3개, 식량 3개, 다다, 자아도취, 식량 3개, 식량 3개, 오동, 오동, 중급생태 정보, 오동, 고신정, 승전주화, 일사, 자아도취, 분정, 오동, 축지, 일취, 승전주화, 축지, 일취, 축지, 식량 3개, 소탕령, 오동, 다다, 일취, 분정, 식량 3개, 승전주화, 중급 생태정보, 다다, 축지, 승전주화, 고급 생태 지도, 중먹구! 와! 자아도취, 일사, 형복가, 분정, 오동, 소탕령, 식량 3개, 축지, 고급생태 지도, 분정, 분정, 오동, 승전주화, 오동, 소탕령, 형복가, 일취, 다다, 고신정 5개, 오동, 오동, 식량 3개, 소탕령, 식량 3개, 분정, 고급생태 지도, 일사, 소탕령, 승전주화, 다다, 분정, 소탕령, 축지, 형복가, 중급생태 정보, 오동, 고급생태 지도, 오동, 식량 3개, 자도치. 중몬구 2개를 까보겠습니다. 얼음나무, 귀묘, 끝!